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홍준표의 발정이 또 시작되었다 하는 건데요. 그 대구시장 가 있으면은 그냥 조용히 4년 동안 대구시장 시정이나 살피고 중앙정치나 또는 타 정치에 대한 난사는 그만둬야 되는데, 오죽하면은 그 네티즌들이 홍발정이라고 명명을 했겠어요. 아무데나 싸대, 아무데나 싸대, 발정 나가지 이놈아는. 홍감탱이. 이런 정치는 그만해야 돼요. 윤석열 선대위 과정과 또 윤석열이가 대권을 거머쥐면은 손볼 사람이 3명, 4명이 있다 하는 거는 주지의 사실이었어요. 그게 뭐 요새 조응천이나 그런 애들이 뭐 김현정 뉴스쇼에 나와가지고 이준석은 날아가게 돼 있었고, 윤석열 윤심들이 또는 윤석열이가 이준석을 칠 계획이 있었다. 그건 뭐 주지의 사실인데 뭐 고고TV가 그래서 지선 경기도 과정과 그 다음에 대선 이후에 이준석 보고 윤석열한테 척을 세우라 그랬는데 뭐 바보들인데 뭐 그만한 깜냥이 없는 사람들인데 뒤에서 지금 뭐 당했다 지금 이런 거 아니에요. 유승민과 이준석이. 지금 여의도 정가에서 그 대선 과정부터 나온 건데요. 유승민은 반드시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 유승민은 반드시 날린다. 목숨을 끊어놓는다. 그 다음에 이준석은 써먹었으므로 날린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홍준표 씨 홍발정도 날린다. 그건 여의도 정가에서 공공연한 비밀이었어요. 그걸 알고 홍준표는 대구로 피신한 거예요. 국회의원직 던져놓고. 자기 대권을 갖고 오려면은 자기 대권을 갖다가 다시 그 도전하려면은 그 250만짜리 그 대구시장보다 중앙정치 국회의원을 뛰는 게 낫죠. 그걸 알고 간 거예요. 그 다음에 한두 명이 돼 있는데요. 그 사람들은 현직 의원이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까 제가 말씀 못 드려요. 유승민, 이준석, 홍준표는 현직 의원이 아니죠. 그죠? 홍준표 그거 알고 대구로 숨은 거예요. 그 당시에 그 경기도 경선 당시에 내가 이종훈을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좀 했는데, 그 외에 내가 이야기 들은 것은, 개인적으로 그 후배들한테 이야기 들은 것은, 유승민이가 먼저 그 경선 출마하고 그 경기도 경선에 그것은 이준석과 당시 국힘의 중진들이 유승민 의원님뿐이 없습니다. 대표님뿐이 없습니다. 나오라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러다가 윤석열이가 자객으로 김은혜를 꼽아버리고 김은혜가 경선을 통과하죠. 어? 그 팩트예요. 고고TV는 팩트만 와가지고 방송해요. 외부로부터 들은 것을 고고TV가 다 쏟아내면은 뭐 영향력도 없지만은 골치 아파요. 그런 짓은 안 해요. 근데 당시에 지금 그 문제가 되는 그 강릉 지인이 두 명 있죠. 그 황하영이, 황씨라는 황하영이, 토목업 한다는 황씨하고 황하영이, 또 우씨가 있죠. 요번에 자식 새끼를 갖다 청와대 국업으로 집어넣었다는 거. 그것도 밝혀봐야 돼. 어떻게 무슨 직급인지 확실히 밝혀야 돼. 근데 황하영이가 무속에 관계돼 있죠. 무속에. 그죠? 건진 따라다니고 막 그랬던 애야. 그리고 황하영이 아들이 그 황종호예요. 황종호. 황종호라는 애가 코바나 컨텐츠 직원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유명하게 김건희가 학력 이력 경력으로부터 학력 경력 이력 조작으로부터 전 언론에 난타를 당하니까 그 안 나타나다 갑자기 나타났는데 그때 기자들이 들러붙으니까 <laughs> 김건희 목도미를 잡고 막 끌고 가듯이 막 개 끌고 가듯이 사무실로 쑤셔넣은 애 있죠. 그게 황하영의 아들인 황종호예요. 황종호. 황종호인데 이 경성 얘가 이제 황종호라는 애하고 그 우씨 아들, 황하영의 아들 황종호, 그 다음에 우씨의 아들 우씨가 윤석열 선대위에서 활동을 한 거 아니에요. 응? 근데 황하영이나 그 황하영의 아들 황종호가 무속과 짙은 연관성이 있고 코바나 컨텐츠에 관계돼 있다는 애들이죠. 그게 그대로 지금 용콘대로 옮겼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황종호가 윤석열의 선대위에서도 활동하면서 김은혜 그 경기지사 캠프로 황종호가 옮깁니다. 황씨 아들이. 지금 청와대 5급 공무원, 5급 행정관으로 있는 애가. 그거 옮기자마자, 유승민이가 경기도 경선 과정에서 그래도 30, 40%는 당협위원장을 끌어들일 수가 있다 하고 출마를 했는데, 황종호가 김은혜 경선 캠프로 돌아가자 그 안성 출신 국회의원 김학영이라는 놈이 눈치를 채고, 아, 이거 윤심과 김건희, 윤심과 김건희의 의사다. 유승민을 작살내고 그 김은혜를 밀어라 하는 그 지시다 해가지고 그 달부터 그냥 황종호가 들어가는 날부터 그냥 쫙 그냥 경기도 당협위원장 55개가 60개가 55개인가 60개 정도 되죠. 걔네들이 싹 그냥 그 김은혜 캠프 쪽으로 붙은 거예요. 그래서 유승민이가 당시에 그 당협위원장들한테 전화를 하려고 그래도 전화도 차단하고 끊고, 간혹가다 전화하다 보면 전화하지 마세요. 저희도 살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됐다는 거죠. 그래서 경기도 경선 과정에서 확실히 윤석열의 목숨을 끊어놔라 했던 게 바로 김건희하고 윤석열이었어요. 좀 클리어 됩니까? 홍준표로 넘어갑니다. 홍준표로 넘어가는데 옆에 그 페이스북 붙였어요. 보수면 보수지 무슨 개혁 보수가 있고 반개혁 보수가 있나. 개혁 보수를 내세워 박근혜 정권 탄핵하고 문재인 정권 세운 게 개혁 보수였나. 미친놈이야, 미친놈. 얘는 그때 경남지사로 가서 중앙정치에서는 이탈해 있었죠. 박근혜 정권 탄핵하고 문재인 정권 세운 5년 동안 나라가 어떻게 됐나. 지금 이 새끼야, 나라가 더 힘들어, 문재인보다. 너 여론조사 안 보냐? 갓 출범한 윤 정권이 갈팡질팡하면 도와줄 생각을 해야지. 또 개혁보수를 내세워 박근혜 정권 대잡이 만들려고 하나. 지금 유승민이 그런 힘 없어 임마. 이준석도 그런 힘 없어 임마. 야, 홍발정. 그러니까 이 윤석열이가 잘라낸 거야 임마. 아, 지분하게 그거도. 윤핵관들의 행태도 짜증나는 무더운 여름날인데. 짜증은 나냐 너는? 또다시 개혁보수 내세우며 틈새를 비집고 들어오는 사람들은 도대체 적군인가 아군인가? 글자도 제대로 써 이 새끼야. 도대체가 어떻게 아이가 되냐? 어이지 새끼야. 도대체 아니다. 아이 맞다. 내가 실수했다. 이준석 대표는 이제 그 근처에도 가지 마세요. 에휴, 참 짜증난다. 짜증나. 이게 말이죠. 이게 전형적으로 간신풍이고 노회한 사람이에요. 과거에 얘가 김종인 씨가 비대위장 할 적에 홍준표를 그렇게 안 들이려고 그러니까 이 씨발 족발하면서 홍준표 말이지, 아니 김종인 말이지, 저거 내가 집어넣었다. 검사 취조실 가서 3분 만에 말이야 동아은행 비자금 말이야 3억 받은 것을 불게했다 그러는데 그게 거짓말이에요. 김종인 씨도 홍준표 만난 적 없어. 그리고 당시에 주임검사가 함성득이에요.
맞죠? 함성득이. 함성득일 거예요. 근데 걔가 홍준표는 우리 그 동아은행 비자금 사건인데 일원이 아니었어요 하고 밝히잖아요, 진실을. 그러면 홍준표 이 새끼 입 싹 닦고 말이야 가만히 있어. 이 더러운 놈이야 이게. 홍준표가 한 것이 박철언이 잡아놓은 거 슬럼모신 사건 때문에 너무나 많이 우려먹죠. 그거 하나 가지고. 아, 검사라면 그런 거 잡아야죠. 5공학대이지만은. 그죠? 5공학도에 말이야 그것이 어려운 검사가 있었죠. 박종철이 물고문 사건으로 탁 치니까 억하더라. 그것도 법의학 그 의사하고 검사가 밝힌 거예요. 그런 사람들 정치 안 해요. 사회적인 정의를 검사로 산 사람들은 안 해. 윤석열 이런 놈도 솔직히 정치하면 안 돼. 내가 볼 적에. 내가 아무리 보수지만. 이 홍준표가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응? 쥐도 70살이니까 54년생이니까 70살이에요. 내년이면. 그런데 충분히 알만한 놈이야. 지금 국정의 난맥상이나 여론지지나 국힘이 지금 침몰하는 과정을 지도 알 거야. 그런데 지는 차기 무너져라 무너져라 나는 상관없다. 난 차기 대권, 윤석열이가 무너지면 난 차기 대권으로 또 윤석열을 좁히면서 4년 후에 나오면 된다. 이거 아니에요. 지금 모든 문제가 윤석열한테 달려있다는 걸 지도 알 텐데 이게 지금 그 지가 살려고 윤석열이 아부를 하면서 말이죠. 윤석열이 정부를 성공해야 된다고. 성공해야죠. 저도 성공해야 된다고 봐요. 그러나 비판하지 않고 개혁되지 않으면 성공이 안 돼요. 국민의 마음은 떠났어요. 무슨 짓을 해도 윤석열은 지지율이 긍정이 부정을 앞서갈 수가 없어요. 식물 대통령이라고. 그러면은 <coughs> 윤석열이 변하게 해야 되는 거죠. 홍준표가 진짜 정치인이라면은. <clears throat> 얘가 지금 하는 말이에요. 아이고, 그 윤핵관들도 짜증이 난다. 윤핵관 없어요. 전부 다 윤심이야. 전부 다. 응? 친윤이라고 친윤. 아이고, 윤핵관도 짜증이 난다. 윤핵관 짜증이 난다는 소리는 윤석열 짜증 난다는 소리 아니겠어요? 어? 그러면은 윤핵관 윤석열이가 이준석을 쫓아낸 거 아니에요. 그죠? 친윤하고 <clears throat> 윤석열이가. 그럼 그거를 지적해야 되는데 뜬금없이 유승민을 끌고 들어와. 이게 무슨 소리예요? 유승민이 두렵다는 거죠. 홍준표 입장에서는. 얘가 고고TV를 보는가 봐. 제가 계속 그러죠. 강력하게 4년, 앞으로 4년 동안 지금은 너무 빨라. 유승민이가 나올 때는. 강력하게 6개월 내지 1년 후에는 유승민이 나와야 돼요. 제가 볼 적에는. 강력하게 윤석열과 윤석열 정권에 대치하는 국힘의 개혁주자가 차기 대권의 주자가 돼요.
그게 유승민뿐이 없어요. 그리고 오세훈하고, 저는 오세훈하고 유승민의 쟁패로 간다고 봐요. 보수에서는. 그 외에 너무 너무 약해. 초선 재선들. 이준석은 너무 약해. 그래서 차기 대권은 오세훈과 유승민의 쟁패라고 봐요. 차기 대권 경선 과정에서는. 오세훈은 그때 바른당 애들이 36명 탈당할 때 탈당 안 했잖아요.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그죠? 그런 나경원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원내 총무 주세요. 그래서 원내 대표 주세요. 아, 그렇게 하지 마. 우리 개혁하려고 나가는 거야. 나라 살리려 나가는 거야. 하는데 나경원은 아, 그래 원내 대표 안 주면 난 안 가. 어? 그리고 오세훈도 뭐라도 하는 먹을까 하는데 우리는 지금 피 흘리고 나온 사람이야. 나라 복원시켜야 돼. 우리 바미당은 바른당은 그러니까 안 간 거야. 그래서 이 홍준표가 보면은 아니 5년 동안 개혁 보수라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박근혜 때. 홍준표는 저 멀리 경남으로 떨어져 있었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박근혜를 갖다가 대통령으로 당선시킨 1등 공신이 김무성과 유승민이에요. 다 팽시켰잖아, 박근혜가. 보수를 개혁하자는 게 아니고 정권을 개혁하자는 거였어요. 그게 정서 없는 복지는 허구다. 어? 그거 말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연금을 찔끔해주고, 어? 무슨 법을 가져왔죠? 유승민이가? 그때 이제, 박근혜가 또라이 나가지고 배신자다 찍은 거야. 그러면은 유승민이가 그때 뭐 보수를 개혁하자는 말도 없었고 국정을 갖다가 여야 합치로 가자 하니까 박근혜, 아, 그때 무슨 또 갑자기 생각 안 하네. 나이가 먹어서 그래요. 그러니 개혁 보수를 왜 들고 나와 이 자식은. 홍준표는 이명박 박근혜 10년 과정이 윤석열에 의해서 망가지고 정권을 뺏기고 5년 동안 문재인에 의해서 우리가 실제 정신적인 공황 상태에서 보수가 왔고, 한쪽에서는 태극기 부대를 끌고 유튜브 끌고 광화문 나가다가 황교안하고 나경원이가 당을 한 번 더 말아먹었으니 보수 개혁해야지. 맨날 빨갱이 외치고, 그죠? 문재인 간첩, 김대중 간첩 그런 거 외쳐가지고는 되질 않는다. 어? 그래서 보수를 근본적으로 보수의 가치를 다시 재정립해야 되며, 민생이 왜 국민들이 우리를 버렸는가? 그걸 생각해보니 우리가 고리타분하게 관료의식에 있고 또 보수라는 사람들이 민심과 밑바닥 그 국민적인 정서와 국민들의 인생 가치를 모르더라. 어? 그래서 왜 정치를 해야 되는가가 고고TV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고고TV가 유승민한테 영향을 받겠어요?
그래서 보수가 개혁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번에 이준석이가 들어가서 보수를 개혁하려 그랬던 거야. 30대 젊은 정치인이. 이준석이 젊지 않아요. 어? 1, 2년 있으면 40이에요. 중년이 들어간다고. 너 빨리 결혼해. 어? 배현진하고 싸우지 말고 배현진은 노처녀로 살게 놔두고. 그걸 누가 데려가냐 배현진은. 돈에 팔려가지고. 그러니 이준석이가 보수를 개혁하려 하다가 지금 잘린 거야. 쫓겨난 거야. 어? 그게 근본적인 문제인데 이 홍발증 이놈은 아무데나 찍찍 싸대고 다녀. 맨날 발기해가지고. 어? 왜 유승민이가 다시 박근혜 정부를 만들려고 그러겠어요? 어? 그냥 바람 부는 벌판에서 지금 얼마나 고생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짜증나는 게 윤핵관이 짜증이 아니고 나는 너 같은 놈이 더 짜증이 나. 어? 그래서 유승민한테 이놈이 하는 말이, 어? 개혁적 보수를 내세우며 틈새를 비집고 들어오는 사람들은 아군인가 적군인가. 뭘 임마 유승민이가 틈새를 비집고 들어와 지금. 어? 무슨 틈새 이 새끼야. 네가 그냥 다음 대선 때는 말이야 윤석열 망가지는 걸 보고 망가질 거니까, 어? 나뿐이 없는데 내가 오세훈은 쫙 할 수 있어. 어? 전번 대선 과정에서 말이야 내가 2위였어. 어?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오는 게 유승민이라는 소리 아니에요. 이런 바보 같은 놈이 있나. 아무나 찍찍 싸들고 다녀. 네가 쥐새끼야 이놈 새끼야. 어? 이준석 대표는 이제 그 건치에도 가지 마세요. 그 건치라는 게 뭐야? 개혁보수 이퀄 유승민 건치에 가지 말라는 소리 아니에요. 이런 놈이 정치를 하고 있는 거야. 이러니까 윤석열 이놈이 망하는 거야. 어? 야, 이 새끼야, 쪽팔리지도 않냐? 어? 너보다 사법연수는 임마 15년, 지금 뭐야? 얘가 74살이고, 아, 69살이고, 어? 그 유승민, 아니, 그 윤석열이가 62살이면 7년. 이놈도 막, 곧장 그 40 붙은 게 아니니까 한 10년 후배 아니야? 10년 후배. 40. 쪽팔리지도 않아, 이 새끼야. 어? 책이나 한번 제대로 내봐. 나 요새 유승민이가 불쌍해 죽겠더라고. 지금 유승민이가 숨이 다 끊어진 상태에서 헐떡헐떡 하면서 간신히 그 북콘서트를 열면서, 어? 상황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정치, 현장 정치를 안 하겠다 그러지만, 현실 정치를 안 하겠다 하지만 그 현장 정치예요. 지금 윤석열한테 밟히고 윤석열이 집권 죽이고 강력한 제왕적 대통령 대해서 대통령으로 있으니 함부로 덜며들었다가는 또 배신자 프레임에 몰릴 것이고, 어? 유승민이 데리고 다니는 전부 다 2030 남자애들이 대부분 한 8, 90%가 남자들이고 1, 20%가 여자들이더라고 가보니까, 어? 그들의 호소는 어떻게든 답을 해줘야 되겠고, 어?
깔딱깔딱깔딱 하면서 할 수 없이 죽을 목숨으로 지금 나와서 북콘서트 여는 거예요. 그럼 이 새끼야, 야 홍발정 방자야, 그러면은 같이 위로를 해줘야 되는 거지 이 새끼야. 어? 나이 70살 먹은 놈이 어? 틈새를 비집고 들어오는 어? 유승민의 이준석은 근처도 가지 마라. 너 같은 놈이 정치인이냐 이 새끼야. 이 새끼야 2030 남자애들 표가 지표인 줄 알아. 너 표 아니야 2030 남자 표들이. 그들은 내가 단언해드리는데 2030 남자들 중에서 극히만 이준석 하지 않고 2030 남자 대부분은 보수를 떠나요. 현재 상태 이러면은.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찾아 떠날 거예요, 그들은. 그게 유승민이에요. 그게. 제가 그랬죠. 이준석이가 살 길은 외연을 확장해야 되는데 그게 어딘가를 잘 팔아. 내부에서 찾지 말고 외부에서 찾아라. 그런데 이준석과 유승민이가 과연 화학적 결합이 가능할 것인가? 어? 이 새끼가 고고TV를 보는가 봐. 힘든 날입니다. 응? 월요일인데요. 내일부터 오늘 해도 악소리 나겠죠? 지지율이. 그거 가지고 또 평가를 하고 그만하겠습니다.